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구 절로 칠십오 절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어드립니다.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비자가 나와 가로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가로되 너는 나는 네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비자가 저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가로되 내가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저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가로되 내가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clears throat> 아멘. 오늘은 <clears throat> 이천이십오 년 종려주일입니다. 다니엘 칠십일 회의 예언 가운데에 육십구 일회가 차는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시고 공생애 세 번째 예루살렘에 올라가십니다. 제자들이 주님 말씀대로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왔습니다. 자신들의 겉옷을 나귀의 등 위에 얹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위에 올라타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겉옷을 벗어서 길에 펴고 나무가지를 베어가지고 예수님의 가시는 앞길에 깔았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가고 뒤에서 줄을 이어 따릅니다. 무리가 소리 높여 외칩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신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라고 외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시자 온 성 안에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냐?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라고 말합니다. 오늘 여러분, <clears throat> 참으로 믿지 못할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예수님께서 나귀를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앞에서 앞서고 뒤에서 따르면서 환호성을 외치고 춤을 추고 따르던 사람들이 나흘 후에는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폭도로 변한다는 사실입니다. 참으로 믿지 못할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잠언 이십육 장 이십오 절에 말씀하시기를 그 말이 아무리 좋을지라도 다 믿지 말 것은 그 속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주님을 열렬히 환영하고 춤을 추고 환호하고 따르던 자들이 나흘 후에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데모 군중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육신의 정욕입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께서 만왕의 왕으로 오셔서 로마의 압제에서 우리를 해방해주고 그리고 우리의 자유일 줄 알고 기뻐하고 환호하고 열렬하게 환영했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된 후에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에 대한 말씀인 것입니다. 베드로가 누굽니까? 예수님의 수제자입니다. 갈릴리 바닷가에서 나를 따라오너라, 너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말씀을 듣고 삼 년 동안 주님과 동고동락하면서 모든 제자들 가운데 으뜸되는 수제자, 수제자가 바로 베드로입니다. 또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에서 많은 자들이 선지자 세례 요한 이렇게 말할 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 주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했던 베드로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변화산에, 변화산에 올라서 예수님의 영광을 목격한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또 밤 사경에 물 위를 걸어오실 때에 주여 주시어든 나를 명하사 물 위를 걷게 하소서 라고 하고 물 위를 걸어간 사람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사 절의 말씀 보면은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할 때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언제든지 주를 버리지 않겠나이다. 베드로는 호언장담했습니다. 이러한 베드로였는데 그 결과는 어땠는가? 세 번 부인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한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첫째로 베드로의 부인은 우리 예수님 말씀의 예언의 성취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은 금방 고난주간의 목요일에 이루어지는 두 가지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말씀하십니다. 베드로가 대답하기를 주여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언제나 주를 버리지 않겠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가로되 내가 주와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말씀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성취가 되었습니다. 육십구 절에 보면 베드로가 바깥 뜰에 앉았을 때에 한 비자가, 종이죠, 비자는 나와 가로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다 말할 때 이때 베드로는 자신도 모르게 부인했습니다. 모든 사람들 앞에서 부인합니다. 나는 네 말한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겠노라. 그때 또 다른 비자가 베드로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베드로가 또 맹세하고 부인합니다. 내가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칠십삼 절에 보면은 조금 후에 곁에 어떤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십사 절에 베드로가 저가 저주하여 맹세하로되 내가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울더라.
대장의 여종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했습니다. 여종이 무서운 것이 아니라 바로 죽음입니다. 위급한 환경, 죽음 앞에서 베드로는 내가 예수를 모른다고, 예수가 누군, 누군지 모른다고, 나는 전혀 상관이 없다고 라고 부인했습니다. 칠십오 절에 보면 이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예수님 예언의 말씀의 성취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변함이 없습니다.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말씀을 붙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붙들어주고 내게 용기를 주고 내게 믿음을 주고 내게 힘을 주고 내게 확신을 더해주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은 그대로 다 성취가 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에 보면은 가룟 유다가 예수님 자신을 팔 것을 예언하셨는데 그대로 성취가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오십 절에 보면은 빌립의 전도를 받고 예수 옆에 나온 나다나엘에게 주님 말씀하시죠. 내가 너를 무화과나무에서 밑에서 보았다고 함으로 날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네, 십자가의 사건이죠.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는 사도 바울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죠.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해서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 예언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져서 온 유럽이 사도 바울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고 이루어집니다. 두 번째는 베드로의 부인은 인생의 연약한 모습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보면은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밤 너희가 나를 다 나를 버리리라. 그때 베드로는 말하기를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언제든지 버리지 않겠나이다. 주를 따르겠나이다. 그때 주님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그러자 베드로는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결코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다른 모든 제자들도 똑같이 같은 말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운명의 날이 왔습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밤을 새워 기도하시고 새벽에 내려오실 때에 붙잡히셨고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들에 끌려가셨습니다. 베드로도 용기를 내어서 뜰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때 가야바의 집에서 일하는 여종 비자가 예수 베드로도 예수님과 함께 같이 있었고 같은 당이라고 지적을 하자 베드로는 순간 나는 예수를 모른다. 나는 내가 말하는 것이 무슨 뜻인지 이해가 안 간다. 나는 그 사람을 알지를 못한다라고 세 번씩 부인했습니다. 무엇입니까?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평소에는 용감하고 용기 있고 모든 걸 다 할 것 같았던 그러한 처럼 여겨져도 어려운 난관 앞에, 죽음 앞에 서게 되면 한없이 나약해지는 것이 바로 인간입니다. 베드로의 모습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다른 제자들이 다 주를 버리고 도망할지라도 나는 절대로 주를 떠나거나 버리지 않겠다고 자신감을 가지고 장담했던 베드로가 자신의 목숨이 위태로워지는 환경에 직면하자 여종의 말 한마디에 너무 쉽게 간단하게 예수 모른다고 부인해버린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처럼 인간의 결심이나 감정은 때와 장소와 환경에 따라서 너무 쉽게 변해버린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 인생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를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도울림이 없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로 오 절에 보면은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 의지하지 말며 도울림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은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으며 자기 도움으로 삼으며 자기 여호와 자기 하나님으로 속에 소망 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사건은 베드로가 주님을 버리지도 떠나지도 않겠다고 말한 그 말은 진심이다. 진심이었습니다. 외식이나 거치대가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 베드로의 뜨거운 열정과 뜨거움과 진실된 마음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자신의 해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것 같은 상황이 발생하자 그 뜨겁고 열정적인 마음과 생각은 온데간데 없고 나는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했다는 사실입니다. 무엇입니까? 인생의 나약함입니다. 인생의 죽음 앞에서 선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혜 받고 마음의 성령이 충만할 때는 무슨 일도 다 할 것 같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고 결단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 이러한 생각과 이러한 결단이 성령께서 강력하게 역사하는 그 시간의 사건이란 생각이란 거예요. 그 시간 지나고 나면은 죽으면 죽으리라 안 됩니다. 내가 살아나죠. 내 자아중심. 십자가 지고, 주, 십자가 지고 주님이 따라간다? 역시 안 됩니다. 혈기가 나오고 포악이 나오고 아집이 생기고 독선이 나타나고 안 됩니다. 원인은 내 신앙과 삶의 주소가 육신의 정과 욕망에 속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순간순간 육신의 지배를 받습니다. 오늘 베드로도 육신의 지배를 받아 죽음 앞에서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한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에 한 가지 의미를 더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일을 통해서 베드로의 앞으로의 그 마음과 신앙을 더욱 굳게 하셔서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초대교회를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자로 사용하시려는 하나님의 베드로를 향한 깊은 계획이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은 나약합니다. 연약합니다. 믿을 만한 것이 못 됩니다. 이사야 이 장 이십이 절에 말씀하기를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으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코에 있는 숨, 호흡이 멎으면은 그는 끝나고 마는 것입니다. 아무 못합니다. 이렇게 인생은 연약한 것입니다. 세 번째는 베드로의 부인은 순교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베드로의 일평생 자신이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 수치스러운 과거를 생각할 때마다 예수님을 더욱더 뜨겁게 사랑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사것이 하나님이시요 사람이신 그리스도의 신이란 책에 보면은 베드로는 평생을 새벽에 닭이 울 때가 되면은 밖으로 뛰쳐나가서 가슴을 치며 예수님을 모른다 부인한 그 일 때문에 통곡하면서 울면서 회개하며 기도했다고 합니다.
본문 칠십오 절에 이에 베드로가 예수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그 말씀이죠. 가야바의 집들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그 일이 생각나서 가슴을 쥐어뜯으며 통곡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조반을 먹은 후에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냐 물으셨을 때에 아마 베드로는 얼마 전에 베드 가야바의 집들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그 일이 머리에 떠올랐을 것입니다. 그리고 입술의 말이 아닌 진심으로 내가 주를 사랑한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그렇습니다. 베드로는 이 사건을 통해서 참으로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은 입술의 말이 아니라 삶이라는 것을, 주를 부인하지 않는 것은 입술이 아니라 행동하는 믿음이라는 것을, 그리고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은 자기 십자가 지고 묵묵히 주님 발자취를 따라서 겟세마네 동산을 넘어 골고다 언덕까지 오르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 베드로는 예수님의 고난당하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 초대교회를 이끌어가는 중심적 사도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에이디 육십칠 년 아노 도미니 육십칠 년에 로마에 의해서 십자가에서 거꾸로 매달려 순교했습니다. 이것도 역시 예언의 성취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 말씀 보면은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주님 말씀하신 이 말씀에 예언의 성취가 십자가 위에서 베드로가 두 팔을 벌리고 거꾸로 매달리는 순교의 그런 열매인 것입니다. 성취이죠. 이 말씀은 베드로가 어떻게 순교할 것인가에 대한 예수님의 예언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도 종려 주일입니다. 다니엘 칠십 일의 예언 가운데에 육십구 일가 차는 날입니다. 한 일에만 남았는데 메시아 왕국이, 영원 천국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아 죽임으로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향한 역사의 시간, 시간표를 멈추게 받으러 멈추고 구원이 이방인으로 넘어왔잖아요. 그러기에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에 사도 바울은 너희가 이 비밀을, 미스테리온 비밀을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않노니 이 비밀은 이방인의 구원의 완전수가 채워지기까지 이스라엘의 도라를 완악하게 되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지요. 사도 바울은 알고 있습니다. 만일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아 죽이지 않았으면 벌써 이 땅에 영원 천국이 왔을 것입니다. 근본주 고난주간 금요일에 예수님이 붙잡히십니다. 가야바를 비롯한 종교 지도자들과 빌라도의 판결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십니다. 오늘 본문은 가야바의 집들에서 예수 모른다고 부인한 베드로의 부인에 대한 말씀입니다. 베드로, 베드로의 세 번 부인은 예수님 말씀의 예언의 성취요, 인생의 연약한 모습이고, 그리고 베드로의 순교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종려주일을 맞아서 베드로의 부인 세 가지에 대해서 저희들이 살폈습니다. 하나님, 베드로의 부인은 예수님 말씀에 이제 예언의 말씀의 성취이고, 또 인간의 한없이 나약한 연약한 모습이고, 그리고 교회를 말미암아 베드로의 순교의 원동력이 되는 그러한 역사가 있음을 우리에게 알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도 하나님, 우리 십자가 지고 내 목에 댄 십자가 지고 주님의 뜻을 따르면서 겟세마네 동산을 넘어서 골고다까지 올라갈 수 있는 이 시대의 믿음과 신앙과 하나님의 아버지여 인정받는 그러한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복과 은혜를 내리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